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식진흥원과 함께하는 마늘 소비 촉진 캠페인 너 마늘 사랑해 1일 3쪽 같이 해볼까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 올 한 해 마늘 공급 과잉이 되면서 가뜩이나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농가가 더욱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의 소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한식진흥원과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그 첫 번째 시간 빛내주실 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녀 개그우먼 주현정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주현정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더욱더 특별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요, 굉장히 특이하세요. 바순 아티스트에서 푸드 아티스트로 이제는 식재료를 연주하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퓨전 한식 레스토랑 민스키친의 오너 김민지 셰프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저도 이렇게 보여도 먹는 거 꽤 잘 먹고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사실 요리는 조금 안타깝게도 알못이라고 하죠. 요리 알못이에요, 선생님.
제가 오늘 잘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아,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와 같은 요리 알못을 잘 알로 바꿔주신 우리 김민지 셰프님의 오늘 특별한 레시피 어떤 걸 가지고 하실 예정이시죠?
자, 오늘은 마늘로 이제 요리를 만들 건데요. 마늘 만능 소스 세 가지 하고요.
네.
그냥 꿀마늘 보쌈 해가지고 오늘 돼지고기하고 마늘하고 어떤 궁합으로 잘 어울리나 하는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와, 저는 이제 마늘로 이렇게 특별한 레시피가 있을 줄을 몰랐는데 일단 이름 자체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만능이고 꿀이 들어가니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셰프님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짜짜짜. 자, 셰프님, 그럼 저희가 이제 어떤 것부터 하면 될까요?
네, 꿀마늘 보쌈부터.
꿀마늘 보쌈.
네, 왜냐하면 보쌈이 이제 익는 시간이 있으니까 보쌈을 올려놓고 저희는 다른 소스를 만들어 보면 되겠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 지금
네, 이거는 지금 보쌈을 마리네이드를 해놓은 건데요.
네. 뭐요?
마리네이드,
마리네이드? 그게 뭐예요?
소스를 만들어서 한 30분 정도 보쌈 고기를 담궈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기에 간이 배겠죠. 그래서 저희는 오늘 마늘을 많이 넣고 저수분으로 보쌈을 한번 쪄볼 거예요.
예? 습, 저.
수분이 없이. 이 마늘에 보시면 이게 마늘 꼭지가 있어요.
그러네요.
이런 게 같이 들어가면 그래도 조금 지저분해 보이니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엄마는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또 시간 걸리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저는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하니까 빨리빨리.
아, 네. 빨리빨리.
근데 생각보다 마늘 냄새가 독하고 이렇지 않아요.
네, 지금 마늘이 통마늘로 돼 있으니까 독하진 않은데 이거를 이제 다지거나 으깨거나 이제 칼이 들어가면 마늘 향이 나면서 독해질 수가 있죠. 상처가 많이 있는 마늘들은 상처가 나면서 마늘 맛이 또 없어질 수도 있고 빨리 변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봉지 안에 든 거를 보고 마늘 알이 굵고 통통하고 윤기가 나면서 상처가 없는 것들을 골라주시면 돼요.
아, 네.
자, 그리고 보쌈에 들어가야 되는 양파.
아, 양파 색깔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한 3등분? 3등분. 어차피 이건 다 가열이 되기 때문에 다 나중에는 흔적이 없어질 거예요. 이게 또 들어가야 되는 생강. 네. 그다음에 양배추 좀 넣어주고, 사과.
사과가 또 들어가요.
네, 사과가 들어가요. 사과도 이렇게 그냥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준비해 놓은 재료들을 다 부어주세요.
와, 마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아까 마리네이드 했던 소스를 살짝만 부어줄게요.
네. 살짝만 이러고 50분이요?
네, 50분간 삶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쌈이 되는 동안 저희는 만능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완전히 다진 마늘은 아니고 이렇게 덩어리가 굵게 있는 마늘을 준비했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정갈하게 굵게 다지실 수가 있는지.
마늘을 이렇게 칼로 이렇게 다져주시면 이게 향이 조금 더 많이 나게 되고요. 네, 그래서 다진 마늘로 해서 한번 찔 거예요. 쪘기 때문에 아린 맛도 없어지고 훨씬 단맛도 나면서 맛있는 소스가 될 거예요. 김이 오른 찜통에 5분만 쪄줄 거예요. 마늘이 조금 하얗게 이제 변했죠, 색깔이.
근데 좀 뽀샤시해졌어요.
약간은 조금, 그쵸, 호사시해졌으면 이거를 저희가 이제 3등분을 할 거예요.
아, 네.
첫 번째 이제 꿀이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어 드릴 건데요.
꿀소스. 네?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요.
오, 근데 단맛이 들어가는데 짠맛을 또 같이 넣나요?
네, 단짠 단짠으로 해서 꿀을 2큰술,
가요? 두 큰술, 그러니까 소금보다 훨씬 듬뿍 넣는 느낌으로.
네, 2큰술 듬뿍 해서 넣어주세요.
네.
여기 레몬즙만 넣어주세요.
오, 미리 한 큰술.
1큰술, 네, 넣어주시면 새콤달콤한 아주 맛있는 또 소스가 돼요.
저 같은 용알못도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끝이에요. 그래서 하나 완성됐고요.
와, 이게 벌써 완성이라니.
아까 열심히 썰어 놓으신 깻잎.
네, 깻잎.
자, 깻잎
깻잎과 마늘의 비율은 어느 정도 될까요?
2대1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소금을 살짝 넣어주시고요.
소금을 이번엔 또 살짝. 네.
그다음에 여기 준비되어 있는 포도씨유. 그리고 여기다가 잣을 넣을 거예요.
사실, 네. 아, 그게 잣인가요?
네, 잣을 다져 놓은 거예요.
오. 오, 잣이 또 고소함의 대명사잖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저 예상이 안 돼요. 깻잎과 마늘과 잣?
모든 맛이 조합이 되어 있는 느낌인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쵸.
자,
이제 마지막, 여기 매운 고춧가루예요. 이거는 이것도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이거는 마요네즈인가요?
이거는 한 3큰술 또 꿀을 조금 넣어주시면 한번 살짝만.
세 큰술 정도. 이게 뭔가요? 와, 시식. 우와!
괜찮으신가요?
근데 처음에는 마요네즈 고소한 맛이 딱 들어왔다가 끝에 하나도 안 느끼하게 매콤하게 탁 잡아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는 감자튀김 찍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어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튀김 사실 느끼하잖아요. 근데
그렇죠. 부담스럽지 않겠죠? 이게 마늘이 지방 분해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아, 진짜요? 다이어트에도 효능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더 많이 드실 수 있겠죠?
마음 편하게. 잠깐만, 선생님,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개가 끝이 난 건가요?
네, 개가 다 완성됐습니다.
헉! 마늘 너 진짜 사랑해. 아니, 너의 매력이 지금 몇 가지인 거니?
많이 냄새 안 나시죠?
거쳐서.
지금?
네. 향기로운데요?
그래서 이제 보쌈이 다 되면 저희가 한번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한번 드셔보시죠.
아, 빨리 익었으면 좋겠어요. 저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만능 소스 세 가지와 또 이 맛있는 꿀 마늘 보쌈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꿀마늘 보쌈.
저희가 이제 제대로 한번 시식을 해봐야겠죠? 보쌈이 정말 김치랑 곁들여 먹는 토속적인 한국 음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마늘이랑 먹으니까 더 감칠맛이 더 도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빨간 거를 무서워했던 외국인들도, 그리고 마늘을 무서워했던 외국인들도 마늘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어서 외국인 손님이 오셨을 때 내놓으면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
정말 한국 말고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마늘 보쌈입니다. 아, 이게 왜 꿀 마늘 보쌈인 줄 알았어요. 먹으면 꿀맛이 난다 그래서 꿀 마늘 보쌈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아까 만들어놨던 이 만능 소스 있잖아요. 이것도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이렇게 먹어볼까요? 이것도 쌈을 안 싸서 먹어도 쌈 싸 먹은, 네, 깻잎 쌈 싸 먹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깻잎 마늘 맛이 나죠?
여기에 많이 먹어서 느끼하다 싶을 때
매운?
여러분 보쌈 먹을 때 그냥 드시지 마세요. 이 삼총사를 꼭 같이 챙겨 드셔야 돼요. 한식진흥원과 함께하는 마늘 소비 촉진 캠페인 너 마늘 사랑해 1일 3쪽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시간 특별하게 보내봤습니다. 아, 셰프님, 저는 진짜 오늘 이후로 마늘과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셰프님도 너무 좋아요. 오늘 시간 너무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헤어지기 아쉬우시죠? 저희는 다음 시간도 있으니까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마무리로 너 마늘 사랑해. 1일 3쪽.